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또 산에 왔습니다. 개고생에다가 아, 힘 받습니다. 진짜 아, 진짜 좋은 삶입니다. 아주. 아, 딸 보세요. 야, 지금까지 캔 중에서 최고 같은데요. 아우, 둘, 넷, 다섯, 둘, 넷, 아, 오구, 아, 오구심이에요, 오구심. 아, 좋습니다. 대궁도. 이야, 기가 막힙니다, 이거. 이야, 이거 딱 하나밖에 없네요, 요게 또. 아, 딸 보세요. 아주 좋습니다. 아, 오늘 아주 행운했습니다. 날 뜨거운데 오늘 개고생하면서, 아, 며칠 동안 개고생했습니다. 못 캐고. 아, 좋습니다. 하하하. 이게, 이게 이런, 이런 재미로 다 산에 탑니다. 아, 아시겠습니까? 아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